지금 양화금 갯바위 쪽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금 간조 시간이라 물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 물이 없어 앞에. 노을도 있고 옆바람도 불어서 올해는 안 하고 잠깐 한 세네 번씩 체크만 해보고 포인트 이동할 생각입니다.
2박 3일 동안 남해에서 무늬오징어를 만나기 위한 여정 그 첫째 날. 산란 시즌인 요즘 마리수로 낚아내기보다는 탐색의 개념으로 나선 안혁진 디렉터.
너울이 너무 세서 포인트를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기 잡는 것도 좋은데 안전도 중요하고 또 여러 포인트 알려드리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네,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다양한 포인트를 돌아다니며 탐색을 할 예정이다. 에깅로드의 이름답게 다양한 포인트를 돌아다니며 탐색을 하는 것이 오늘의 목적.
오늘 동편은 너울이 너무 세고 물색도 탁해서 서편으로 빨리 도망갈게요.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이번 포인트는 배를 타면 나오는 작은 섬, 노도.
노도로 한번 들어왔습니다. 여기 입구에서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캐스팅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우리 현지에 계신 이영식 선생님 조언으로 노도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뭐 산란장 포인트가 있다고 하니까요. 산란장 몇 번 노려보고 또 다음 포인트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남해에 있는 부속섬입니다. 부속섬이지만은 조금 큰 섬이에요. 뭐 사람 인구가 그렇게 많이 살고 있는 섬은 아니지만 여기도 본 시즌에도 잘 나오고 산란 시즌에도 좀 뭐 아시는 분은 여기 매번 이렇게 들어오는 자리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시즌에 들어온 사람은 뭐 제가 아는 한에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발빠르게 노도라는 이 섬을 지금 입도를 해봤습니다. 지금 보이다시피 shallow권이에요. 양옆으로 뭐 수중여가 많이 산재해 있는 shallow권이고 오래된 이 밧줄도 많이 있습니다. 뭐 재수 좋으면은 뭐 덩어리급 몇 마리 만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일단은 최선을 다해 가지고 좋은 그림 나올 수 있도록 오늘 한번 저희 기수팀들이랑 열심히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수온은 충분히 좋은 것 같고 약간 뒤쪽에 브레이크 라인도 보이고요. 라인들이 물속에 부이들이 많아 가지고 평소보다 조금 느리게 바닥 스테이도 조금 더 오래 줘서 꼼꼼히 바닥을 한번 노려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산란 오징어를 공략하는 거니까 뭐 산란장이 크게 잡히가 막 있고 그러지가 않아서, 보통 에깅을 다니시면 이제 포인트를 많이들 물어보시고 다니시는데 쉬워요. 보통 포인트 찾기 제일 쉬운 방법은 여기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작은 만을 이루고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홈통 부분으로 U자를 이루고 있는데 시작되는 부분과 끝나는 부분, 거기는 항상 제일 좋은 포인트가 됩니다. 지도를 펴놓고 내가 어디 낚시를 갈 때 포인트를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고뿌리 양쪽 부분을 항상 탐색을 해보세요. 어딜 가든 좋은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물색이 탁해서 좀 진하게 보이는 색으로 계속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너무 시원하고 좋다. 고기만 나오면. 나와라 예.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나와라.
자, 오늘의 마지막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남해 대지포라는 곳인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호박돌이 쫙 놓여 있고 저쪽에 갯바위나 작은 포구에서도 사람들이 에깅을 좀 하고 있네요. 뭐 현지인들 말로는 최근 이쪽이 조황이 좋다 그러고, 오늘 가는 데마다 <laughs> 노을과 파도와 바람 때문에 뭐 낚시를 똑바로 할 수가 없었어요. 뭐 포인트 구경만 하고 다녔는데 지금 여기는 여건이 좀 좋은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서 늦은 시간까지 한번 낚시를 해서 무늬오징어 꼭 손맛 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제 밤이라 로케티어는 하지 않고 아주 멀리보다 그냥 브레이크 라인까지만 던져서 이제 카운팅을 줄여 볼게요. 10초부터, 10초 카운팅부터 다트 액션, 뭐 12초부터 다트 액션, 이런 식으로 상층부터 내려가면서 카운트를 줄여가면서 탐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튿날 선상낚시가 예정이 되어 있던 에깅로드 팀. 항구에서 멀지 않은 포인트로 이동한다.
어제는 도보권을 돌았는데 뭐 좋지가 않았어요, 어제. 그래서 급하게 우리 또 울산에서 우리 황상범 스텝과 안양에 있는 우리 고등학교 3학년 막내 스텝 김지수 스텝을 모셔가지고 이제 남해를 타고 선상 캐스팅을 나왔습니다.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텝을 맡고 있는 황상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제 막내 스텝을 맡고 있는 김지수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 스텝님들과 함께 나머지 크루분들과 함께 선상 캐스팅을 해서 사이즈 좋은 산란 무늬 오징어를 보여줄 수 있게끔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꽉 움켜쥔 로드만큼 에깅로드 팀원들의 무늬오징어에 대한 바람은 간절하다. 그런데 그때
뒤에 히트!
예.
잘피 노래라, 잘피. 재훈아, 로드 주면 안 돼.
예, 예.
그냥 계속 감아, 천천히.
예. 바닥권부터 공략해가지고 통 때리는 입질이 있어서 그 이제 <clears throat> 라인을 조금 줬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가져가서 챔질하니까 지금 올라왔네요.
수심은 어느 정도 보셨어요?
한 4m권.
재훈이 손 떠는 거 아이가? 사이즈 좋다. 키로 500. Nice, nice. 아, 첫 출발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야,
기분 너무 좋습니다.
축하한다.
아우, 감사합니다.
오, 나이스 사이즈.
아우, 축하해.
감사합니다, 형님.
우리 크루 이재훈 군입니다. 부산에서 이제 정비업을 하고 계시는데, 입질이 어땠어요?
툭 치고 한 3초 있다가 쭉 끌고 가는 입질이었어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뒤에서 한 마리 더 연결 한번 해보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기분 좋은 출발이야. 지수야, 산란 때는 똑같은 자리를 계속 공략할 필요 없다. 알았지? 안 던진대. 머리 맞추기라고 하잖아. 하지 않았던데, 던지지 않았던데 계속 던져봐야 돼. 탐색해봐야 돼. 거의 빨리 입질에 있으면.
에깅로드 팀의 막내 지수는 어떻게 무늬오징어를 하게 됐나요?
이제 어릴 때부터 아빠 따라서 낚시 되게 자주 하다가 초등학교 5학년 때 <laughs> 처음으로 무늬오징어를 도전했었는데 물고기처럼 치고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와, 또 다른 매력을 느끼고 거기서부터 이제 무늬오징어 낚시 중독돼가지고 계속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재훈의 히트로 오징어가 있다는 확신에 찬 안혁진 디렉터. 그의 뒷모습에서 불타는 결의가 가득 차 보이는데
고등어 새끼네. 왔다 왔다 왔다. 드디어 왔다. 씨알은 별로 안 커. 역시 bottom에서 안 왔어. 완전히 안 왔습니다. 오호 오호 어허. 나이스. 아, 잡았다. 아, 드디어 했다 했어.
아니, 충전 됐어.
자, 순놈이에요. 가로줄이 있죠. 마지막 버저비터네요. 버저비터. 아유, 고맙다 오징어야. 어제는 오징어 다 방생했는데 오늘 우리 인원이 많아서 이따가 숙소 가서 한번 썰어 가지고 한번 해맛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혁진이 잡았으니까 이제 우리 좀 마음 편하게 잡아도 되겠다.
제발 편하게 많이 잡아도. 아, 좀 살리더라. 아이테.
Nice.
아, 우리 상범이 덕이다.
Nice, nice.
나도 한 마리 와라 이제.
생각보다 많은 오징어가 나와주지 않았고요. 3마리 나왔고, 이제 철수 시간이 돼서 철수를 해야겠습니다. 이제 철수해서 밥 먹고 좀 쉬다가 컨디션 괜찮은 친구들 모아서 다시 한번 갯바위로 가볼까 하는데 도보권 포인트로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다음 촬영지로 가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는 일단 남해 월포 방파제라는 포인트고요. 지금 현재 상황은 이제 며칠 전에 내린 비 영향으로 민물 유입이 너무 많이 돼서 물 색깔이 되게 좀 탁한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상황은. 그래서 이제 저녁 해질녘 피딩 상황을 좀 지켜보고 낚시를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는 남해에서 좀 유명한 포인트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바닥에 먹물 자국이나 이런 게 요 자리마다 굉장히 많이 찍혀 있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깅 인구가 늘어나면서 그 포인트 또한 발 디딜 틈이 없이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할 정도인데요.
무늬오징어에 빠지게 된 계기가 어떻게 돼요?
입문한 거는 이제 제 아는 지인분, 저희 선배분 때문에 처음에 맛있더라 해서 그래서 먹어보다가 뭐 오징어 어떻게 이렇게 단맛이 나지? 그래서 한번 해볼까 해서 장비 사게 되고 같이 다니고 이래 하다 보니까는 입문한 지 거의 한 달 만에 잡아보고, 그것도 마리수를 막 5, 6마리를 갖다가 한 자리에서 뽑아냈는데 그걸 해보고 그 손맛을 보고 나니까는 다른 낚시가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그때부터 계속 하게 됐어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laughs> 에깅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현재.
Angler들이 북적이고 분위기 좋은 월포 방파제 또한 입질을 받기 쉽지 않은데요.
지금은 이제 들물 상황에 조류가 너무 빠른 상황이고요. 지금 조류가 조금 이제 잦아들 때 이제 그때를 노려봐야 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이 에기라는 미끼를 가지고 제가 원하는 액션을 만들어서 그 오징어에게 제 액션을 보여줘서 오징어가 그 액션에 반응을 하게 만드는 그런 재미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저마다 무늬오징어를 낚는 방법도 다양한데요. 산란철 무늬오징어, 원래 이렇게 어려운 건가요?
무늬 오징어 시즌도 이제 산란 시즌과 본 시즌 이제 두 가지 시즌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지금 시즌은 이제 산란 시즌이라 가지고 개체수도 많지 않고 이제 먹이 활동을 많이 하지 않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잡아내기가 쉽지 않거든요. 이제 그 대신 그 힘들게 잡은 만큼 한 마리 한 마리가 정말 소중하고 그 값진 그 재미 때문에 이 angler분들이 이 산란 시즌에 열심히 다니시는 것 같아요. 일단 분위기가 좋아서 열심히 해봤는데 입질이 없어가지고 저희 안혁진 프로님께서 먼저 이제 포인트 다른 쪽으로 이동해 계신데 저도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셋째 날 새벽 4시 20분.
이동 중에 괜찮은 포인트가 보여 이대로 지나칠 수 없는 에깅로드 팀.
이제 동이 터오르기 전, 동이 트기 전 30분부터 동 트고 나서 아마 한 30분이 보통은 이제 제일 피딩이라고 하는데 아침 피딩 <clears throat> 지나가다가 괜찮아 보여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여기서 한 만조 전까지, 아니면 여기 물이 찰 것 같은데 물 차기 전까지 한 번만 해보고 이동을 하든지 촬영을 마무리 하든지 하겠습니다.
똑바로 된 낚시꾼이 아닌 사람들이 많이 보면은 또
오징어 낚시가 해롭습니다.
물이 차올라서 진행이 불가능한 상황. 바로 옆 갯바위로 옮겼지만 상황은 나아지질 않고 아쉽지만 이대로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3일간 남해, 그러니까 남해권 이제 산란 무늬 오징어 낚시 캐스팅, 도보권 캐스팅, 선상 캐스팅 두 가지를 해봤는데요. 우리 스태프분들과 우리 크루분들이 같이 동행을 했는데 역시 산란 무늬는 잡기가 어렵습니다. 큰 조황은 아직 없었지만 그래도 산란과 캐스팅에 계속 손맛을 조금씩은 봤었는데요. 제가 잡든 크루가 잡든 잡았었는데 남해는 이제 산란 오징어 그만하는 걸로, 이제 동해 남부권 쪽으로 이동을 해서 다음 촬영 때는 이제 시청자분들이 보지 못했던 포인트와 저도 가보지 못했던 포인트를 추천받아서 그쪽으로 가서 다시 한번 무늬오징어 낚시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에깅로드 화이팅!